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햇빛이 아주 좋습니다. 뜨거운 태양이 이렇게 초목 사이로 아주 잘 이렇게 떠오르고 있습니다. 이 초목들은 지금도 싱싱하게 모든 것을, 그죠, 좋은 것을 내어주는데, 예, 이 갑갑한 곳에, 예, 그죠, 뭡니까, 몸이 묶여져 있는 김호중 가수는 얼마나, 그죠, 답답하고 힘이 들겠습니까? 그러나 저는 이런 것을 한 달여 이렇게 달려오면서 이런 걸 느꼈습니다. 바로 관우, 장비, 그죠, 유비들이 같이 세 명이서 태어난 날은 다 다르지만 우리가 죽는 날은 한날 한시에 가자는 그런 도원결의를 맺었죠. 그래서 여기에 참 팬심들과 또 아리스님들과 김호중 가수는 어떤 도원결의한 그런 사람들 같은 그런 배움도 가졌고 느낌도 가졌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여 달려오면서 참 느낀 것이 참 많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그 과정이 우리가 순탄치는 못했지만 이 어려운 사회에, 그죠, 혼탁한 이 사회에 또 그리고 이렇게 이기적인 이런 사회에 이런 따뜻한 팬심과, 그죠, 어머니 아버지, 그죠, 또 할머니들 이런 인심들이 사실은 잘 찾아보기 힘들죠. 지금은 정말, 그죠, 내 몸이 우선이고 내 돈이 우선이고, 그죠, 내일이 바쁜데 정말 이러한 팬심들, 제가 댓글을 쭉 다는 못 읽지만 읽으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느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또한 굉장히 감사함을 또 많이 느낍니다. 저는 이 철학적인 어떤 이야기는 김호중 가수가 뭐 그 자유로운 몸이 되면 저는 뭐 이런 영상은 더 이상 아마 올라가지가 못할 겁니다. 저희들은 운명론자라서 그 운명이, 예, 풀리는 그때까지 이후에는 사실은 크게 뭐 올라갈 소재가 사실은 저는 없죠. 그러면 아마 노래만 이렇게 소처 노래나 올리고 이렇게 될 것입니다. 그죠? 그래서 곧 아마 저는 자유의 몸이 된다, 이렇게 확신하는 사람입니다. 그러면서 그것이 날짜로서는 보니까 이제 며칠 남지가 않았는 거죠. 우리 첫 공판이 잘 받아야, 그죠, 끝이 좋다고 듣고 또 그렇죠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날 일진도 좋고 또 그 달의 기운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그러나 어느 정도의 형벌은 분명히 받을 겁니다. 그것이 신미달이라 그렇습니다. 신미달은 바로 을신충이란, 예, 그래서 이 뿌리처럼 약간의 고난도 따를 겁니다. 그거는 형벌이라는 것은 관청에서 그냥 이렇게 뭐 보류가 되지는 못할 거고요. 어느 정도의 제재라는 것은 뭐 그죠, 여러 가지 뭐 이쪽 있죠. 그러나 저는 많이 받지는 못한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을신충이라는 것은 어떤 벌금, 그죠, 때문에 내지는 여러 가지 형벌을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형벌을 받고, 그죠, 또 해몸이 삼합이라 그래서 그 우리가 일진과 그 달의 운을 보니까 모든 게 같이 합의돼서 자기를 살리는 운으로 들어옵니다.
그리고 공판 시간이 정해졌죠. 바로 오후 2시 30분부터입니다. 그것이 미시라 그러는데 그 미시는 그날 일진과 또 합의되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시간에 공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약간의 어떤 제재나 또 이렇게 주의는 받을 겁니다. 예, 그러면서 조금 혼내면서 좀 이렇게 약식의 어떤 이런 것이 결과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멋진 아마 결과가 곧 예상이 된다. 그러죠. 그리고 또 이렇게 뿌리에서 합의되고 자기 물줄기가 들어오면 저는 재판은 끝나지 않아도 뭐 보석까지도 저는 철학자의 견해입니다. 보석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자유로운 몸에서 아마 재판을 받게 되겠죠. 그러면 결국은 그래서 아마 마무리가 되는, 예, 그래서 제가 늘 이제 음력 7월까지 얘기했는데 음력 7월은 바로 8월 초까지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8월 6일, 그죠? 그 안에 모든 게 저는 정리가 돼서, 예, 아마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다. 이게 철학자의 소신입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좌우지간 이렇게 두 달 가까이 달려오면서 얼마나 그 속이 참 힘든 과정, 그죠? 본인의 또 반성의 과정, 또 인생 향로, 이렇게 배도 가다 보면요, 이렇게 약간 물이 차 들어올 때도 있고, 그죠? 갑자기 고기가 뛰어올 때도 있고, 기름이 떨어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러나 늘 그때가 또 가장 빠른 때고, 또 잘 뉘우치면 길은 얼마든지 나오는 거죠. 그러나 잘 뉘우치지 못했을 때가 문제가 되죠. 똑같은 잘못을 두 번, 세 번 하는 사람은 용서를 받지를 못합니다. 그것이 바로 상습이란 이렇게 단어가 붙어버리죠. 그래서 이 한 분을 병가지 상서로 삼아서, 그죠? 반면 교사로 삼는 겁니다. 다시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김호중 가수가 나오자마자 바로 면허증은 반납해버리고, 다시는 자기 몸이 아무리 술이 취든, 그죠? 혼미한 상태라서라도 아예 운전을 안 하게 운전 면허증 반납해버리는 멋있는 모습도 필요하다. 저는 그래 봅니다. 그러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또 작사 작곡 다 할 수 있으니 그런 길로 또 이렇게 매진하다가 이래 보면은 시간은 흐르고요. 그죠? 또 여러 가지 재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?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머리로 우리가 뉘우치면 또 깨달으면 재주가 되고요. 재능이라 그러죠. 가슴으로 깨우치면 지혜가 됩니다. 이런 일련의 시간들이 지혜를 삼아서 또 지혜가 많이 생겼을 겁니다. 이제는 살아가는 밑거름이, 이 산에도 이 밑거름이 있어야 이 나무들이 튼튼하거든요. 그죠? 이 밑거름이 이제는 아주 거름이 아주 잘 쌓였죠. 그것도 두 달씩이나요. 그죠? 이 밑거름이 튼튼하면 이 나무들이 이렇게 뻗어 올라가는 데는 아주 또 힘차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밑거름을 잘 반면교사 삼으면 새로운 길이 많이 열리는 거죠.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참 변변찮은 영상을 어머니들 댓글이 팔봉쌤 영상을 기다린다, 또 함께해서 고맙다, 또 그죠? 뭐 이런 것들 내일 또 올려주면 좋겠다. 뭐 이런 어떤 말씀에 용기를 얻어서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올립니다. 그죠? 항상 부족함을 한 거는 잘 알고 있습니다. 예, 그렇지만 누구보다는 진실한 방송, 또 진실한 마음을 담는 거는 누구 못지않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예, 어쨌든 이렇게 건강하셔야 오랫동안 또 김호중 가수를 지켜줄 수가 있고요. 그죠? 이런 팬심은 너무나 누구보다 강하지만 항상 그죠? 첫 번째도 건강, 두 번째도 건강, 세 번째도 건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운동도 많이들 하시고요. 또 드시는 것도 잘 드시고, 저는 철학자인 게 그렇습니다. 다 드실 때 잘 드셔야 되고, 가실 때 가셔야 되고, 볼 수 있을 때 봐야 된다는 겁니다. 그때가 지나면 아무것도 하기가 힘든 거죠. 예, 그렇죠. 특히 이 팬님들은 대부분 신앙심이 참 또 돈독한 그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죠? 신앙은 무슨 신앙을 믿든, 어제도 한 분이 댓글로서 참 저는 천주교 다녀요 하면서 그래도 호중이 김호중 팬입니다 이러면서 댓글을 또 주셨고요. 참 저 변변찮은 영상을 고맙습니다 하는 그런 또 댓글도 봤습니다. 그래서 좀 뭐 특별한 내용이 있든 없든 또한 그죠? 뭐 또 화려하든 화려하지 않든 그 마음을 전달하는 마음은 바로 공판날이 될 때까지 저는 함께 하기로 하고요. 웬만하면 영상을 또 올려드리고 또 그죠? 뭐 악플들도 많이 들어오지만 뭐 볼 사람 보고 그죠? 들을 사람 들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죠? 이렇게 해서 또 팔봉쌤 영상 자연을 많이 올리니까 그래서 그냥 자연에 힐링한다 생각하시고 또 이렇게 같이 보실 수도 있고요. 그죠? 이런 또 산도 같이 한번 다녀보면 좋지 않습니까? 예. 이 산도요, 오르막이 있습니다. 또 내리막도 있고 인생사 똑같잖아요. 예, 맨날 어떻게 내리막만 있습니까? 내리막 내려가면 오르막이 또 나오는 거고요. 그죠? 지금 김호중 가수가 내리막을 맞고 있지만 다시 또 오르막이 나오고 정상이 나옵니다. 예, 그래서 절대 두려워할 필요 없고, 아직까지는 인생 뭐 3분의 1도 채 안 살았는데, 그죠? 수많은 길이 남았습니다. 그래도 매도 우리 철학에는요, 매도 일찍 맞는 게 좋아요. 그죠? 나중에 맞으면 서로 힘들고, 예, 고통스러워요. 정신적으로도 힘들어요. 그래서 차라리 매도 기왕 맞을 바에는 빨리 맞는 게 좋습니다. 또 어제 어릴 때 번지럽고 이렇게 그런 애들이 건강하죠. 또 어릴 때 사고 친 애들이 나중에 결혼해서 잘 삽니다. 그죠? 우리 동창회 가보면 동창 회장하고 이런 사람들 전부 어릴 때 보면 사고 치고 공부 잘 안 하는 애들이 사업에서 성공해서, 그죠? 스폰 내고 나오면, 그죠? 돈 잘 쓰고 한 사람은 참 어릴 때 좀 사고 치고 껄렁껄렁 했던 그런 사람들이죠. 공부 잘하고 얌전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공무원이고요, 교수고 선생님들이고, 그러나 스폰 잘 내고 돈 잘 쓰는 사람은 우리 학교 다닐 때 다 좀 농땡이들이 많습니다. 그죠? 그러나 하나를 보고 다 잃었다, 다 뭐 얻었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예, 사고 칠 때도 있고 또 그죠, 반성하고 또 이렇게 살 때도 있고 인생사 그런 겁니다. 누구나 살면서 몇 번의 우환이 와요. 또 몇 번의 기회도 오고요. 그죠? 김호중 가수는 다시 우환이 좀 빨리 왔는 거죠. 그렇게 매를 많이 맞은 사람은 또 원동력도 강하고 미끄럼도 강해요. 그래서 또 일어설 때는 아주 겁나게 또 일어설 수가 있고 가속력이 또 빠릅니다. 예. 그러나 그러한 모든 일들을 반면교사 삼아야 되지, 그거를 잘 몸 깨우치면 인생 나락으로 가는 거고요. 정말 잘 깨우치면 지혜가 돼서 이런 나무 뿌리처럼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기에는 이제 좀 때로는 채찍질이 필요하고요. 당근도 필요하지만 사람은 때로는 채찍질이, 또 듣기 싫은 소리도 해야 되고요. 예. 그래서 옛날에 뭡니까? 잘 길을 다 막은 임금은 주로 옆에 간신만 더 덩글덩글 끌었고, 길을 연 사람은 옆에 충신이 많았죠. 그죠? 그래서 바른 말 할 수 있고 꼬집어 줄 수 있고 길을 잘 리더시켜 줄 수 있는, 예, 그러한 또 앞으로 멘토들도 많이 필요하고요. 또 어머니 아버님들이 무조건 칭찬보다는 때로는 채찍질이 필요하다 봅니다. 왜냐하면 젊은 혈기라는 것은 우리가 늑비공하고 똑같습니다. 어디로 튈지 모르는, 예, 그것이 젊은 사람들의 혈기죠. 그래서 나이 먹은 사람 우리가 다 생각할 만큼 똑바로 오면, 그죠? 좋겠지만 인생사가 어떻게 똑바로 옵니까? 우리도 살아보면 똑바로 오지는 못했지 않습니까? 때 반성하고 때로 뉘우치고, 그죠? 고해성사하면서 또, 그죠? 절에서 삼천배를 하고 뭐 나머지, 그죠? 또 목사님인데 또 하수인도 하고 이렇게 살아온 게 인생사지 않습니까? 그네들은 지금 욕하는 사람들은 똑바로 살아왔습니까? 전혀 아니라는 거죠. 그죠? 사람은, 예, 길도 여기다 길도 이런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헤맬 때도 있고 또 똑바로 올 때도 있고, 그죠? 때로는 가속력이 붙어서 정말 힘차게 올라갈 때도 있고, 인생사는 저는 그렇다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해요. 자, 오늘은 두서없이 인생론에 대해서 그냥 두서없이 말씀을 올렸습니다. 여기는 많은 분들이 등산하는 곳이고요. 또 맨발 운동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. 팔봉쌤은 이 취미가 맨발입니다. 맨발로서 이 산을 다닙니다. 그래서 건강이 많이 좋아졌고요. 어머니 아버지들 이 영상에서 할 얘기는 아닌데 맨발로 산이나 집도 이렇게 들이나 해수욕장이나 또 운동장을 많이 다녀보시면 특히 잠 안 오시고 우울하시고, 그죠? 또 이렇게 소화가 잘 안 되시고 또 머리가 많이 빠지신 탈모 이런 분들, 그죠? 또 부인과 좀 허리 디스크, 협착증, 관절염, 고관절 안 좋으신 분들, 또 비염 축농증 이런 분들이 맨발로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이것을 우리가 접지 효과, 그 다음에 지압 효과, 그 다음에 뭐 이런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요. 맨발로 다니시면 여러 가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꼭 한번 실천하셔서 오래오랫동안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팔봉선생과도 꼭 오랫동안 만난 인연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건강해야 또 만날 수가 있습니다.
오늘 또 장시간 고맙습니다. 꼭 맨발 운동 하셔가지고요. 젊은 사람, 김호중 가수는 젊으니까 오래오래 보려면 우리가 많이 <laughs> 건강해야 오래 볼 수가 있겠죠. 예, 그래서 꼭, 예, 맨발 운동, 예, 돈은 안 듭니다. 신발 벗고 산이든 들이든, 예, 그죠? 체육장이든 뭐 어디든 좋습니다. 운동장이든 공원이든 해보시면 건강을 많이 찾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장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. 팔봉쌤입니다.